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농장 가서 영상도 찍고 한 곳에서 다육이들 몇 가지 하고 제가 여기 몇 가지는 공기정화식물 시장에서 데려왔던 거, 몇 주 전에 데려왔던 거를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햇빛에 비친 다육이라서 더 예뻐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서 영상 찍다가 보니까 너무 예뻐서 이렇게 데려왔어요. 얘는 입전, 우리 집에 없는 건데요. 자구들이 많이 있고 또 착한 가격이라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색감이 참 예쁘죠? 이렇게 또 이렇게 놓으면은 또 색감이 또 다르죠? 햇빛 있는 곳에 놓으면은 자구들이 여섯 개나 돼서 얘를 데려와 봤습니다. 잘 키워보고 싶어서요. 그리고 또 이제 요거, 아, 모닝듀가 이렇게 예뻐질 수도 있구나 하는 거를 좀 알았어요. 자구도 네 개 되면서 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끝에, 어, 잎 끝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지고 영상 속에 모닝듀가 예뻐서 얘도 모닝듀 우리 집에 있는 거는 푸르둥둥한데 얘가 너무 곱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좀 데려와 봤고요. 햇빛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 차이가 좀 나네요. 이렇게 끝이 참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더 예쁘게 들면은 더 예뻐지겠지만 겨울이고 우리 집에 오면은 또 미워지겠죠. 그래도 예쁘니까 <laughs> 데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얘도 색감이 정말 정말 예뻤어요. 얘가 러우 씨알 정말 예쁘, 예쁘지요. 자구들도 많고요. 약간 철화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새로운, 새로운, 어, 상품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좀 달라요. 러우 철화하고 네, 러우 씨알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얘도 너무 예쁘게 들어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도 얘는 뭐냐면 마테우스. 아이고, 세상에. 가져오면서 좀 안 좋았었나 봐요. 좀 전에 제가 차에서 <laughs> 갖고 왔어요. 음, 이틀 됐네요 벌써. 제가 일요일날 데려왔는데 차에 놔뒀어요. 그냥 차 안에 놔뒀는데도 잘 그래도 있더라고요. 조수석에 놔뒀었는데 이렇게 있고, 얘도 얘는 참 이름이 길어요. 보신 분들은, 키우신 분들 계시겠죠? 저도 한 가닥 얻어온 거 있는데 엄청 푸르둥둥한데 얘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고 착한 가격이라서. 얘는 너스바우메리아넘, 너무 길죠? 그래서 아, 얘도 색감 들어오면 이렇게 예쁘구나 그걸 알았어요. 그리고 얘는 뭐냐면 조이, 조이인데 얘도 끝이 예뻐요. 조금 목대가 엄청 길죠? 여기는 얄쌍한데 이렇게 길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는 꽃 안 폈을 때 데려왔던 건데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시장 갔다가 데려왔는데 요 겹칼, 겹 카랑코에인데 흰 것도 예쁘지만 얘도 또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이게 분홍색도 끼면서 노란색도 끼면서 두 가지 색깔인 것 같아요. 요거 약간 핑크 계열이죠. 얘는 좀 작은 건 좀 피면서 노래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꽃을 보면은 자꾸 <laughs> 데려오고 싶은 그런 욕망이 생깁니다. 아직도. 여기 이렇게 또 꽃망울이 이렇게 있고요. 네, 풍성해요. 얘도 착한 가격. 그래서 얘는 그래도 꽃이 오래 가더라고요. 꽃이 시들었을 때는 이렇게 시들어 가면서 힘이 없을 때는 제가 이렇게 띄워주는데 안 떨어지네요. 억지로 띄면 안 되고 좀 된 거는 살짝만 해도 떨어지는데 좀 전에 몇 개 떴더니 안 떨어져요. 얘는 얘도 안 떨어지네요. 억지로 띄면 안 되고요. 살짝 만졌을 때 떨어질 때, 그럴 때 얼른 띄워줘야 양분이 이 꽃한테 안 가니까, 꽃대한테 안 가니까 띄워줘야 좋고요. 예, 얘는 덴마크 무궁화. 하나는 여기 꽃이 활짝 펴 있었던, 어, 오므러져 있던 거를 데려왔다가 제, 저희 집에서 활짝 피워서 꽃을 잘 봤고요. 얘는 꽃몽우리가 져서 얘보다 조금 많이 피고 있었었는데 제가 물을 굶겨가지고 집에 와서 하루 지나고 와서 보니, 자고 와서 보니까 잎이 축 처지고 물이 고파했더라고요. 그래서 만지는 순간 물 주려고 하는데 어, 꽃몽우리가 똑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너무 굶겨도 이렇게 꽃이 떨어지는데 지금은 이제 물을 먹고 저면관수로 듬뿍 줬더니 이렇게 잘 얘도 안, 얘는 안 떨어지고 잘 있습니다. 얘는 덴마크는 그 무궁화는 꽃 색깔이 세 가지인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핑크색으로 피는 걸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얘, 얘는 공기정화식물 요거 홍콩야자 제가 키우고 있는데 얘도 착한 가격 이천 원인데 두, 두 줄기인데요. 그때 저도 두 줄기 샀었는데 한 줄기는 물을 굶겨가지고 또 보내고 하나는 잘 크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서 아, 얘들 한번 대품으로 키워보고 싶어서 데려왔는데요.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이렇게 새순이 귀엽게 나오죠. 나오면서 잘 크고 있, 있네요. 얘도 분갈이 해주고 따로따로 심어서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제 추워져서 환기도 잘 안 시키고 그러다 보면은 공기도 탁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공기정화 식물이 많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구입을 했는데 다행히 잘 큽니다. 그래서 물만 잘 안 공기면 잘 크는 요거 홍콩 야자. 그래서 이제 큰 거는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 가지고요. 조금 꺼려져요. 크면은 좋긴 한데 공기정화 식물도요. 그래서 이렇게 데려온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오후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운 날 되세요.